색종이 친구들 안녕! 종이접기 선생님 종이쌤이에요. 오늘 종이쌤이 가져온 종이접기는 뭘까요? 자, 오늘 종이쌤이 새로운 시리즈의 미니카 접기를 가져왔어요. 자, 미니카 같이 안 생겼죠? 뭐 같이 생겼나요? 맞아요. 토끼 같이 생겼죠? 자, 그런데 이렇게 살펴보면 밑에는 짜자잔, 미니카랍니다. 자, 종이쌤이 올해가 토끼해라고 해서 토끼 모양의 얼굴이 들어간 미니카를 개발해 왔어요. 자, 앞으로 우리 동물 모양의 미니카, 동물 미니카 시리즈를 많이 접을 거예요. 오늘 토끼해를 맞이해서 토끼 미니카를 제일 먼저 접었으니까 종이쌤과 함께 토끼 미니카 접기 지금 바로 시작해볼까요? 오늘의 준비물을 알아볼까요? 오늘의 준비물은 색종이 한 장만 있으면 돼요. 자, 종이쌤은 주황색의 토끼를 접을 거니까 이 주황색이 이렇게 아래로 가도록 놓을게요. 자, 가장 먼저 아래로 네모를 접어주세요. 자, 오늘 접는 거는 새로운 시리즈, 종이쌤이 개발한 새로운 미니카 접기이기 때문에 우리가 그동안 접어왔던 일반적인 미니카 접기랑은 조금 다를 거예요. 잘 따라해보세요. 자, 네모를 다 접었나요? 다 접었으면 펴주고, 자, 이번에는 옆으로 또 네모를 접어주세요. 옆으로 이렇게 네모를 접어주세요. 자, 반듯반듯하게 접어야 우리 예쁜 토끼 얼굴이 달린 미니카가 완성되겠죠? 자, 옆으로 접어주고요. 다 됐나요? 다 됐으면 펴주세요. 자, 그럼 가운데 이렇게 선이 생겼죠? 자, 이 선을 향해서 양쪽을 네모를 접을 거예요. 맞아요. 대문접기라고 해요. 자, 이렇게 가운데 선에 딱 맞춰서 우리 대문을 닫아주세요. 자, 이렇게 딱 맞춰야 우리 나중에 토끼가 예쁘게 완성돼요. 딱 잡고 꾹꾹 눌러주세요. 자, 다 됐나요? 이쪽도 대문을 꽉 한번 닫아볼까요? 빈틈없이 잡고 꾹꾹 눌러주세요. 꾹 눌러줍니다. 자, 이렇게 하면 양쪽에 대문이 닫힌 네모접기가 됐죠? 자, 이번에는 우리 가운데 선을 보세요. 이 가운데 선을 향해서 위에를 네모를 접을 거예요. 위에만 접을 거예요. 자, 가운데 선을 잘 확인하고 반듯하게 네모를 이렇게 딱 맞춰서 접어줍니다. 이렇게 맞춰서 꾹꾹 눌러줘 볼까요? 자, 꾹꾹 꾹꾹 눌러주세요.
자, 됐나요? 됐으면 펴주고 우리 여기 선이 생겼죠? 자, 이번에는 우리 양쪽을 세모 접을 거예요. 이 가운데 선을 향해서 세모를 이렇게 딱 잡고 반듯하게 접어주세요. 자, 여기까지는 네모 접기, 세모 접기가 반복되니까 어렵지 않죠? 자, 딱 맞춰서 선에 맞춰서 접기만 하면 어렵지 않아요. 자, 여기도 똑같이 잡고 가운데 선을 향해서 세모를 이렇게 접어주세요. 꾹꾹 꾹꾹 눌러서 세모를 이렇게 접어줍니다. 다 됐나요? 자, 다 됐으면 이 세모도 펴주세요. 자, 여러 가지 선이 생겼죠? 자, 이쪽부터 할게요. 잘 보세요. 자, 이 선과 이 선을 잘 보세요. 손가락을 여기 안쪽으로 살짝 집어넣어서 자, 밑에 선이 딱 펴지게 이렇게 손가락을 넣어볼까요? 자, 손가락을 가운데 넣으면 이 선 따라서 펴지죠? 자, 그러면 여기 뾰족한 부분을 쑥 한번 눌러볼까요? 자, 그럼 우리 이 선을 따라서 아주 쉽게 펼쳐접기가 될 거예요. 자, 한번 하고 보여줄게요. 자, 이렇게 하면 이렇게 세모가 펼쳐접기가 됐어요. 자, 신기하죠? 이쪽도 똑같이 할 거예요. 자, 우리 이 선과 이 선을 잘 보세요. 자, 가운데 손을 넣어서 우리 여기 위에 부분을 선 따라서 꾹 눌러주면 아주 자연스럽게 우리 세모 펼쳐접기가 완성이 됐어요. 그러면 양쪽이 이렇게 똑같은 모양으로 세모 모양으로 펼쳐접기가 됐죠? 자, 잘 따라하고 있죠? 자, 그러면 우리 여기 가운데 선을 따라서 이쪽을 위로 올리고요. 이쪽도 위로 올려주세요. 자, 이렇게 올리고 나서 한번 꾹꾹 눌러볼까요? 자, 그러고 살펴보면 이렇게 뿔이 두 개가 생겼어요. 나중에 우리 토끼 뿔로 활용할 거예요. 토끼 뿔이 아니죠? 토끼 귀죠. 토끼 귀로 만들어 줄 거예요. 자, 이렇게 뿔이 두 개가 생겼으면 이번에는 뒤로 뒤집어 주세요. 이렇게 뒤집어 볼까요? 뒤집고 나면 이렇게 큰 세모가 하나 있죠? 잘 보세요. 헷갈릴 수 있어요. 자, 이 세모의 뾰족한 끝이 이쪽 끝으로 오도록 이렇게 접을 거예요. 잘 보세요. 자, 한쪽을 이렇게 들어주고요. 여기 뿔은 남겨주세요. 자, 이 뾰족한 끝이 이쪽으로 오도록, 자, 일자로 이렇게 여기 뾰족한 부분이 둘 다 만나도록 딱 옆으로 이렇게 접어줄 거예요. 자, 접어줄 때 주의할 점은 뭐냐면 여기 가운데 선이 있죠? 이 선이 일자가 돼야 되고요. 여기 끝과 끝이 뾰족한 부분이 딱 만나야 돼요. 이 두 개만 지키면 우리 삐뚤어질 일 없이 잘 접은 거예요. 자, 이렇게 하고 꾹꾹 눌러줘 볼까요? 눌러주고 살펴볼게요. 자, 이렇게 보면 끝부분이 딱 맞았죠? 자, 그리고 가운데 선도 일자가 딱 됐어요.
자, 색종이 친구들 잘 따라하고 있죠? 그러면 이번에는 펴주세요. 펴주고 나면 선이 생겼죠? 자, 똑같이 할 거예요. 이번에는 이쪽 뾰족한 끝이 이쪽으로 오도록, 자, 들어서 이렇게 끝과 끝을 딱 맞춰줄 거예요. 뾰족한 부분이 맞추고요. 또 어느 부분 신경 쓰라고 했죠? 맞아요. 가운데 선이 일자가 되도록 신경 써서 접으라고 했죠? 자, 딱 맞았으면, 가운데 선도 딱 맞았으면 꾹꾹 눌러줘 볼게요. 자, 우리 삐뚤어지지 않도록 천천히 따라해 보세요. 자, 그러고 한번 살펴볼게요. 뾰족한 부분 맞았고요. 가운데 선 일자가 됐죠? 자, 이렇게 했으면 여기도 펴줘 보세요. 자, 이제 종이쌤이 신기한 거 보여줄 거예요. 우리 토끼 얼굴이 비슷하게 완성되는 걸 볼 수 있을 거예요. 자, 우리 여기 보면 옆에 이 부분 보이죠? 이 선이 지나간 옆부분을 잡고 가운데로 살살 모아볼까요? 그럼 위에가 이렇게 내려오면서 모일 거예요. 잘 보세요. 가운데로 이 세모선 따라서 양쪽을 살살 눌러볼까요? 살살 눌러서 우리 가운데 이렇게 모아주고요. 가운데를 이렇게 펼쳐줘 볼까요? 이렇게 살짝 펼쳐주면, 와, 어때요? 우리 아주 쉽게 어떤 모양이 완성됐네요. 자, 어떤 모양인지 예상이 되나요? 조금 있으면 알게 될 거예요. 가운데를 모아주니까 우리 네모 주머니 하는 것과 비슷하게 어떤 모양이 완성됐어요. 이런 세모 모양이 위로 오도록 완성이 됐죠. 자, 여기서 한 번만 더 접으면 토끼와 비슷해질 거예요. 자, 가운데 선을 따라서 여기를 한쪽을 이렇게 옮겨주세요. 그럼 가운데 선이 그대로 있죠? 자, 그럼 여기를 위로 위로 가운데 선에 딱 맞춰서 접어주세요. 자, 귀를 만들고 있어요, 지금. 자, 귀를 만들고 있습니다. 됐으면 꾹꾹 한번 눌러주고요. 자, 그러면 다 됐으면 여기를 이렇게 다시 원래대로 돌아가 주고요. 이번에는 이쪽을 이렇게 넘기고 가운데 선을 따라서 위로 접어주세요. 위로 이렇게 끝에 뾰족한 부분부터 이렇게 맞춰주고요. 나머지 부분을 선에 딱 맞춰서 접어야겠죠? 자, 세모 접기 할 때 유의점이죠? 자, 이렇게 하고 나서 우리 가운데를 다시 원래 모양대로 짜자잔 펴줘볼까요? 펴주고 한번 꾹꾹 눌러볼게요. 꾹꾹 누르시고요. 한번 살펴보면, 와, 어때요? 이 부분이 토끼 얼굴이 될 거라는 걸 예상 가능하죠? 자, 조금 후에 우리 토끼 얼굴은 맨 마지막에 예쁘게 다듬어 줄 거예요. 자, 우리 토끼 얼굴을 적당히 만들었으니까 이번에는 미니카 몸통을 만들어야 되겠죠? 자, 미니카 몸통을 만들 때는 우리 종이쌤처럼 종이를 한번 놔볼까요? 여기가 이렇게 토끼 얼굴이 아래쪽으로 가도록 이렇게 놔줄게요. 자, 토끼 얼굴이 아래쪽으로 가도록 놓고 우리 시작할 거예요.
자, 우리 가운데 선이 보이죠? 이 선을 따라서 양쪽을 대문접기를 또 해줄 거예요. 자, 대문을 양쪽을 따라서 해줄 건데, 자, 우리 해줘보면 신기한 일이 벌어질 거예요. 자, 가운데 선을 따라서 한번 대문을 그대로 접어볼까요? 자, 선을 딱 맞춰서 대문을 이렇게 닫아줍시다. 네모 접기를 하는 거죠. 자, 하고 나면 어때요? 와, 어때요? 우리 토끼 얼굴에 딱 맞춰서 우리가 따로 이거를 신경 쓰지 않았는데 딱 맞춰서 이렇게 접혔죠? 자, 여기도 똑같이 그렇게 접힐 거예요. 신기하지 않나요? 우리는 그냥 접었을 뿐인데 선이 신기하게 딱 맞아요. 자, 이렇게 해서 가운데 선을 딱 맞춰서 우리 꾹꾹 눌러줘 봅시다. 꾹꾹 꾹꾹 눌러주세요. 자, 꾹꾹 눌러주세요. 자, 다 됐나요? 그러면 여기 가운데 선에 딱 맞춰서 선이 아주 예쁘게 접히는 걸 볼 수 있죠. 신기하지 않나요? 종이쌤은 이런 게 참 신기하더라고요. 자, 그럼 이번에는 우리 위에를 X자로 접을 거예요. 자, X자 접기는 이렇게 대각선 아래로 세모를 접는 거예요. 자, 세모를 접을게요. 자, 먼저 세모의 끝을 먼저 뾰족하게 이렇게 꾹꾹 눌러주고요. 나머지 부분 맞추고 나머지 부분도 꾹꾹 눌러줄 거예요. 자, 눌러주고 나면 이렇게 여기가 남죠? 남는 부분 어떻게 할까요? 맞아요. 그냥 편하게 이렇게 선 따라서 접어주세요. 됐나요? 됐으면 펴주고, 자, 펴주고 나면 어때요? 여기 또 남는 거 있죠? 남는 것도 원래대로 이렇게 돌려주세요. 자, 원래 상태로 와보면 이렇게 선이 하나가 생겼죠? 자, 이번에는 이쪽으로 대각선 아래로 우리 세모를 또 접어줄 거예요. 맞춰놓고 끝을 먼저 뾰족하게 꾹꾹 눌러주고요. 나머지 부분 잡고 꾹꾹 눌러주세요. 꾹꾹 꾹꾹 눌러주세요. 자, 그러고 우리 이렇게 튀어나온 부분은 그냥 선 따라서 꾹 한번 눌러주고요. 그리고 다시 펴주면 여기 남는 부분도 다시 원래 제자리로 이렇게 돌려주세요. 자, 이제 종이쌤이 뭐 할까요? 미니카 많이 접어본 친구는 뭐 할지 알겠죠? 자, 맞아요. 우리 세모주머니를 접을 거예요. 세모주머니를 접을 때는 종이쌤 따라하세요. 여기 양쪽 세모에 자, 이렇게 가운데를 누르면서 양쪽 세모를 이렇게 모아줄 거예요. 가운데를 누르면서 이렇게 양쪽 세모를 이렇게 모아주는 거예요. 자, 잘 따라하고 있죠? 짜자자잔, 짜자자잔 모아서 가운데 뿔을 만들어주고요. 뿔의 밑부분을 한번 꾹꾹꾹꾹 이렇게 눌러주세요.
자, 그러고 나서 한번 보여줄게요. 그러면 뿔의 밑부분을 이렇게 눌린 뿔이 이렇게 완성이 됐을 거예요. 자, 밑부분을 한번 꾹꾹 눌러주는 게 포인트예요. 밑부분을 제대로 안 눌러주면 우리 잘 접을 수 없어요. 우리 밑부분을 눌러준 다음에 여기 아래쪽 세모를 잡고요. 가운데를 벌려서 위에 부분을 눌러줄 거예요. 뿔의 머리를 이렇게 눌러주면 자, 어떻게 생긴지 보세요. 와, 우리 세모 주머니가 자연스럽게 아주 쉽게 생기고 있어요. 그쵸? 자, 세모 주머니 접기를 조금 쉽게 하는 방법이에요. 원래 방법으로 하면 조금 어렵거든요. 종이쌤을 따라하면 이렇게 세모 주머니가 아주 쉽게 완성된답니다. 자, 여기까지 됐나요? 자, 됐으면 우리 몸통이 너무 커서 몸통을 조금 더 줄여줄 거예요. 자, 우리 미니카의 바퀴를 만드는 작업이에요. 자, 여기부터 접을게요. 여기 세모를 옆으로 한번 넘겨줘야 돼요. 이렇게 넘겨주고요. 자, 여기도 토끼 얼굴도 이쪽으로 넘겨주세요. 자, 귀는 그대로 두세요. 자, 그러면 요런 모양이 되죠? 귀만 이렇게 남았어요. 자, 얼만큼 접을 거냐? 우리 귀와 맞닿는 요 부분 있죠? 귀와 만나는 요쪽, 요만큼을 안쪽으로 접을 거예요. 가운데 선까지 접으면 안 돼요. 잘 접히지도 않고 구겨질 거예요. 우리 귀와 만나는 요 부분만큼만 요쪽으로 해서 접어줄 거예요. 자, 이렇게 종이가 여러 번 접혀 있어서 조금 두꺼울 수 있으니까 이렇게 해서 귀와 만나는 부분 딱 요까지만 해서 접어볼게요. 이렇게 해서 꾹꾹 한번 눌러볼게요. 꾹꾹 꾹꾹 눌러주세요. 자, 꾹꾹 눌러주고 나면 어떤 모양이 되는지 볼게요. 자, 이렇게 꾹꾹 눌러주고 나면 가운데 선과는 조금 남아있죠? 대신 여기 귀와 딱 만나는 부분만큼만 접었어요. 색조 친구들 잘 따라하고 있죠? 자, 그러면 우리 위에 세모 부분을 원래대로 돌려주고요. 얼굴 부분도 원래대로 이렇게 돌려줄게요. 자, 그럼 우리 여기가 미니카의 바퀴가 될 거예요, 나중에. 자, 여기 접었으니까 어떻게 해야 될까요? 여기도 접어야겠죠? 여기 접으려면 세모 부분을 이쪽으로 넘겨주고요. 자, 꾹꾹. 그리고 얼굴 부분도 이쪽으로 한번 넘겨주고, 그 다음에 여기도 우리 귀와 닿는, 여기와 닿는 이 부분만큼만 가운데로 접어줄 거예요. 가운데 선까지 접는 거 아니라고 했어요. 귀와 닿는 만큼만 접어줄 거예요. 자, 이렇게 해서 한번 접어봅시다.
종이가 조금 두꺼워지니까 삐뚤어지지 않도록 천천히 조금씩 움직여 가면서 접어보세요. 이렇게 해서 귀와 딱 닿는 부분만큼만 이렇게 꾹꾹 눌러서 접어주세요. 자, 꾹꾹 꾹꾹 눌러줘 볼게요. 자, 꾹꾹 눌러주세요. 꾹꾹 꾹꾹 눌러주세요. 자, 그리고 한번 살펴볼게요. 여기도 귀와 딱 만나는 부분까지만 접으니까 가운데 부분까지 이렇게 조금 남았죠? 자, 그럼 거의 다 되어 가고 있어요. 우리 세모를 원래 자리로 돌려놓고요. 얼굴도 원래 자리로 이렇게 돌려놓을게요. 자, 이렇게 돌려놓고 나면 이제 슬슬 미니카 모양이 나오고 있어요. 자, 우리 이제 미니카 합체를 시켜줘야 되는데, 합체를 시키려면 이 세모가 가운데 선을 따라서 위로 이렇게 뾰족하게 가야 돼요. 위로 뾰족하게 이렇게 이 모양으로 가운데 선에 딱 맞게 위로 뾰족하게 이렇게 가야 돼요. 여기도 똑같이 가운데를 향해서 세모 모양으로 모아주세요. 우리 미니카 접기 할 때 이런 모양 많이 봤죠? 자, 이렇게 해서 가운데로 모아주고요. 그럼 이런 모양이 뿔이 두 개가 가운데 생겼어요. 그쵸? 우리 아까 처음에 봤던 뿔이랑 비슷하네요. 자, 그럼 우리 이거를 요 부분을 뒤로 접어줄 거예요. 얼만큼 접는지 미리 말하고 돌릴 거예요. 자, 얼만큼 접냐면 여기 뾰족한 부분, 요 부분 보이죠? 이만큼만 뒤로 접어줄 거예요. 접기 위해서 뒤집어 주고요. 뒤집어서 여기를 요렇게 위로 뒤집어서 접을 건데, 아까 말한 만큼만 딱 요만큼만, 여기가 사실 선이 있어서 살짝 올리면 자연스럽게 올라올 거예요. 자, 요만큼만 딱 올려서 꾹꾹 눌러주세요. 자, 꾹꾹 눌러주세요. 자, 꾹꾹 눌러주고 우리 이 모양으로 놓아볼까요? 요 모양으로 놔주세요. 자, 그러면 이제 여기 뿔 두 개가 있고요. 여기가 합체를 할 건데, 합체는 어떻게 할 거냐? 이 뿔 두 개를 여기 벌어지는 부분 보이죠? 여기 벌어지는 부분 보이죠? 여기에다가 쏙 넣어줄 거예요. 자, 요런 합체는 처음 보죠? 자, 여기다가 쏙 넣는 게 어려울 수 있으니까 우리 종이쌤을 한번 잘 따라해 보세요. 자, 종이쌤은 요렇게 넣어야 되니까 요거를 살살 눌러서 이렇게 둥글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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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만들어서 먼저 합체부터 시킬 거예요. 자, 둥글게 이렇게 만들어서 합체부터 시키고 나서 모양을 잡아줄 거예요. 자, 어떻게 들어가는지 보세요. 이 뾰족한 게 여기 사이로, 자, 종이쌤이 한번 넣어볼게요. 뾰족한 거를 이렇게 사이로 쑥 밀어 넣으면 들어갈 거예요. 넣어서 쑥 밀어 넣어 볼게요. 자, 이렇게 넣으면 들어가죠? 자, 이쪽 이렇게 쑥 넣어주고요.
자, 들어가라. 그리고 이쪽도 반대쪽도 똑같이 여기 안쪽으로, 자, 이렇게 양쪽이 쏙 들어갔죠? 들어갔으면 이렇게 쑥 밀어서 안까지 꾹꾹 밀어서 넣어주세요. 여기도 안까지 꾹꾹 밀어서 이렇게 넣어줄게요. 자, 이렇게 밀어서 넣어줍니다. 그럼 뒤에가 아직 안 접혔죠? 뒤에는 여기가 쑥 끝까지 들어가면 여기를 딱 잡고 이렇게 꾹 눌러주세요. 자, 그럼 뒤에가 조금 멋있는 모양으로 이렇게 입체감이 생기면서 이렇게 접힐 거예요. 자, 뒤에가 입체감이 생기면서 이렇게 미니카 모양으로 접힙니다. 뒤에가 이렇게 조금 생겼죠? 자, 이렇게 해서 우리 합체까지 완성시켰습니다. 자, 이렇게 합체까지 하면 우리 토끼 얼굴만 남았어요. 이제 우리 토끼 얼굴을 지금은 조금 뾰족뾰족해서 토끼같이 안 생겼죠? 토끼처럼 만들어줄 거예요. 자, 토끼 얼굴을 접어야 되는 부분을 잘 보세요. 세모를 많이 접고 세모를 넣어서 접을 거예요. 자, 아랫부분을 위로 요만큼만 접어주세요. 자, 딱히 정해진 건 아니니까 우리 손톱의 반 정도 종이쌤만큼만 조금씩만 접어주세요. 자, 이렇게 우리 뾰족한 턱을 조금 접어주고요. 양 옆에 볼도 우리 안쪽으로 손톱만큼만 이렇게 접어줄 거예요. 자, 여기도 이렇게 손톱만큼만 접어주세요. 양쪽이 여기는 똑같이 접어야 우리 토끼 얼굴이 예쁘게 되겠죠? 자, 그리고 뿔도 우리 토끼 뿔이 아니죠? 토끼 귀죠. 자꾸 뿔이라고 하네요. 자, 토끼 귀도 이쪽으로 여기 접은 만큼 조금만 접어주세요. 접을 때는 우리 이렇게 바깥쪽 선에 맞춰서 접어주세요. 자, 이만큼 여기도 똑같이 접어줘야지 우리 뿔이 짝짝이 뿔이 안 되겠죠? 자, 이렇게 해서 바깥쪽 선에 맞춰서 이만큼 똑같이 접어주세요. 자, 우리 접은 부분을 이제는 넣어접기를 할 거예요. 자, 뿔부터 갈게요. 접은 부분을 펴주고 나면 여기 선이 생겼죠? 자, 이 선을 어떻게 활용할 거냐? 가운데를 이렇게 벌려주세요. 그리고 선을 따라서 안쪽으로 넣어주세요. 안쪽으로 이렇게 위에서 볼까요? 안쪽으로 이렇게 넣으면 꾹 누르면 선을 따라서 이렇게 들어갈 거예요. 자, 선을 따라서 넣어접기를 해주는 거예요. 자, 이런 거 종이접기에서 많이 쓰이죠? 자, 넣어서 이렇게 꾹 눌러서 접어주면 여기가 쏙 들어가면서 넣어접기가 될 거예요. 자, 여기도 똑같이 벌려서 우리 접은 선을 따라서 가운데를 꾹 눌러주고 이렇게 닫아주세요. 자, 그럼 이렇게 넣어접기가 완성됩니다. 자, 여기도 똑같아요. 양쪽도 펴서 우리 얼굴은 밑에를 벌려서 여기를 손톱으로 살짝 누르면 접은 부분 따라서 들어갈 거예요. 자, 여기도 살짝 벌려서 손톱으로 접은 부분을 따라서 눌러주세요. 이렇게 눌러서 넣어주고요. 넣으면 이렇게 되죠? 자, 점점 토끼 얼굴이 되어가고 있죠? 자, 이번에는 턱인데 턱은 넣어주는 게 아니고 그냥 뒤로 뒤로 이렇게 돌려서 넣어주세요. 안쪽으로 이렇게 뒤로 접어주기만 하면 됩니다. 이렇게 안쪽으로 넣어서 이렇게 접어주세요. 자, 그럼 토끼 얼굴이 조금 더 둥글둥글하게 토끼처럼 생겨졌네요. 근데 눈, 코, 입이 없어요. 우리 마지막으로 눈, 코, 입을 그려볼까요? 자, 눈, 코, 입 그려줄게요. 종이쌤은 간단하게 그릴 거예요. 토끼 눈 두 개. 자, 토끼 눈 이렇게 귀엽게 두 개를 그려주고요. 자, 입은 X 모양으로 그려줄 거예요. 입은 X를 하나 그려주면 토끼 입이 완성됩니다. 토끼 입이 X를 이렇게 X를 그려주면 우리 토끼 입이 완성돼요. 자, 이렇게 그리고 나면 우리 토끼 미니카 접기 완성! 자, 오늘 종이쌤이 준비한 종이접기는 여기까지예요. 어땠나요? 재밌었나요? 자, 처음 보는 미니카 시리즈라 조금 어렵기도 했죠. 자, 오늘 종이쌤이 준비한 토끼 미니카 접기가 색종이 친구들에게 도움이 되고 재밌었다면 구독과 좋아요와 댓글과 알람까지 모두 모두 부탁할게요. 그럼 종이쌤은 다음 시간에 좀 더 즐겁고 재밌는 종이접기를 가지고 색종이 친구들을 찾아오도록 할게요. 그럼 다음 시간에 만나요. 색종이 친구들 안녕!